아, 나 배웠지. 그러면 여기 shank 나거든.
잘 쳤는데?
아이씨. 그러다가 지금 보면 자세히 보면 이 보면 내리막이죠. 보여요? 내리막이죠. 근데 여기에는 내가 경사를 전혀 확인 안 하고, 아 그래 방아쇠 배웠지. 그럼 탁 하면 이거 어떻게 치는지 아세요? 아, 나 배웠지. 그러면 여기 shank 나거든.
잘 쳤는데?
아이씨. 아, 델로면 된다니까.
잘 쳤잖아.
돌리니까 빙의가 안 됐어 아직.
<laughs> 네, 이게 여기에서는 살짝 살짝 올라와 있잖아요. 이럴 때는 밑으로 하는 거야. 밑으로 좀 더 경사면으로 내 몸이 살짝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다는 느낌.
낮게 낮게. 낮게 낮게.
그러니까 이게 진짜 제가 그냥 볼에 놓인 상황을 진짜 잘 보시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게 그거예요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내리막 경사거든요.
음.
근데 이걸 내가 평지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평지하면 이거 탑볼 맞아거든요. 잘못하면. 그게 문제인 거야. 한번 해봐요. 다시 이제.
맞아.
이해가 안 되네.
그렇지. 여기 지금 경사죠. 그러면 이제 연습 스윙 할 때 평상시에는 우리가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. 근데 어떻게 해요? 무릎을 살짝 이렇게 낮게 보낸다는 느낌으로. 그렇지. 경사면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공을 치는 거죠. 그렇지. 오.
와.
낫다.
그렇게 하는 거예요.
와.